안녕하세요. 내일 올라갈 코인만 잡아드리는 내일입니다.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은 한 주의 마무리 금요일이고요. 오전 열 시 삼십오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이렇게 수익 인증 투명하게 실시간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종목들은 제가 실시간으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의 수익률들인데요. 아, 정보방에 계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누구나 다 챙겨갈 수 있는 수익률들인 겁니다. 자, 이러한 수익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말 걸어주시면 어, 제가 실시간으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 무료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말 공휴일에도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시장에 맞춰서 제가 삼백육십오 일 대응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들어오셔서 구경부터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비용 요구 일절 없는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꼭 잊지 마시고요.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랄게요. 자, 그렇다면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우리가 또 이런 수익을 챙겨갈 종목 바로 왁스 가지고 왔고요. 어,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그 어느 때보다 이 실시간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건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리고 특히 이 왁스를 삼, 사월 달 이 백이십 원 이상 부근에 매수하셨다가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은 단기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 일봉이 아닌 네 시간 봉으로 체크해보도록 할게요. 아마 제 영상을 꾸준히 시청해주신 분들이라면 지금 한눈에 바로 아실 텐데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힘이 빠지고 있는 시장에서 지금 현재 왁스 같은 경우에는 유일한 상승 단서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자, 왜냐하면 우선 이 전형적인 상승 추세를 볼 수 있는 이 상승 parallel 채널이 형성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왁스의 가격 같은 경우에는 이 채널 하단부 쪽에 위치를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 이십일 일 이십일 시 캔들 기준이죠. 잘 보이시죠? 이 부분을 기점으로 해서 확실하게 단기 주요 매물대인 팔십팔 점 오 원의 돌파가 나와주면서 이 저항선에서 지지선으로서 지금 손바뀜까지 나와준 모습을 직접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 장기 추세를 볼 수 있는 이 연두색 백이십일 선이 있죠. 백이십일 선을 보시게 되면은 이 채널의 안쪽에서 지지선으로서의 역할을 수없이 많이 해주고 있는 모습 또한 같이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이로써 앞서 말씀드렸던 단서들을 토대로 아래쪽의 지지가 굉장히 견고하다라는 것을 체크를 하고 확실하게 관점을 잡으면서 투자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단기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이 왁스의 상승 단서는 여기서 끝이 나지 않는데요. 어, 제가 항상 빼먹지 않고 중요하게 체크하는 이 거래량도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십일 일 십칠 시를 기준으로 많은 거래량이 동반이 되면서 채널 상단부까지 폭발적인 반등이 나와주었는데요. 자, 이후에는 어느 정도 차익 실현 물량까지 나와주면서 가격을 다시금 이 채널의 하단부까지 내려주기까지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자리가 그 어느 때보다 굉장히 의미 있다라고 제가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 최근 들어온 거래량과 이 아래쪽에서 말씀드렸던 단기 주요 매물대에서의 지지, 백이십 일 이평선 지지, parallel 채널 하단부에서의 지지, 이런 여러 가지 단서들을 감안할 경우에 굉장히 높은 확률로 다시금 채널의 중단부를 넘어서 상단부까지 가격이 올라가는 것은 정말로 시간 문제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 영상을 보시고 신규로 타점에 진입하시는 분들, 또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백이십 원 부근에 매수를 하셔서 아직 탈출을 못하고 계신 분들, 지금의 자리에서 다시금 분할 매수로 대응하실 경우에는 수익을 충분히 챙기거나 이런 손실을 메꿀 수 있는 유일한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거죠. 자, 보다 정확한 이런 실시간 대응이라든지 매도 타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실시간 정보방에서 빠르게 공개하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께서 끝까지 시청해주신 지금 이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오전에 녹화를 하고 업로드할 때까지 시간 갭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는데요. 자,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립니다. 이 실시간 대응이 정말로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지금 시장에서 절대로 제 영상만 보시고 투자 따라 나서시면 안 되고요. 제가 주말에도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실시간 정보를 빠르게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은 이번 주 주말에도 시장 모니터링을 하며 실시간 대응해 나갈 예정이니까요. 편하게 들어오셔서 이번 주 주말에도 시장 대응 함께 하시길 바랄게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 왁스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 월요일날 더욱더 알찬 급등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은 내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